예, 한번 따라해 봅니다. 사후세계. 예, 사후세계의 그 의미는 죽을 사자 또 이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죽음 이후의 세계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는 내세라고 합니다. 내세. 우리가 죽어서 가는 세상을 내세. 그리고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시대를 현세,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사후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후 세계가 어떠냐에 따라서 사람들은 그 삶의 태도, 또 삶의 방식, 모든 가치관들이 다 정해지게 됩니다. 해외여행을 가다 보면은 어떤 윤회적인 사상, 즉 이 삶이 죽었다가 또 착한 일을 하면은 또 사람으로 태어났다가 나쁜 일을 하면 돼지로도 태어났다가 이렇게 어떤 그 세계관 자체가 윤회 사상, 원과 같이 계속 이런 윤회적인 그런 세계관에 있는 사람은요, 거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삶을 살다가 힘들면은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이번 생은 틀렸어. 내가 더 이상 노력해봤자 아무 소용도 없는데 그냥 이럭저럭 살다가 구걸이나 하면서 살다가 다음 생이나 한번 잘 살아보지 하면서 쉽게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불교권이라든지 힌두교권 그런 데 나라에 가보면은 그렇게 구걸하는 사람, 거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세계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를 보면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이 몇 번이죠? 딱 한 번입니다. 한 번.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밖에 없는 이 생애, 그 생애를 낭비하거나 허비할 수 없어서 그 삶을 대하는 자세가 정말 진실되고 또 바르게 또 후회함 없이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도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는 그 만난 이후의 삶을 정말 바르게 살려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어떠한 이 내세관을 갖고 있느냐, 어떠한 종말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태도가 달라짐을 아시고 우리의 한 번밖에 없는 삶을 우리가 진실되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교도소 감옥에 가면은요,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별의별 사람들 다 있습니다. 별의별 사람들. 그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갇혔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나는 재수가 없어서, 나는 돈이 없어서, 나는 권력이 없어서 내가 이 감옥에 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뿐입니다. 그리고 그 감옥은요, 공자와 맹자도 싸운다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다들 사람들이 예민하고 또 세상을 향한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 찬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요, 이 감옥 안에서는 그렇게 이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사건 사고들이요. 이 감옥에서는요, 항상 보여야 됩니다. 보여야 돼요. 그래서 심지어는 화장실을 갔다 돼요. 이 바깥에서 이렇게 보일 정도로 상반신이 항상 보여야 돼요. 보여야 돼요. 그리고 잠잘 때도 불을 다 끄지 않고요, 불을 희미하게 줄여가지고요, 이 불 꺼진 방에서 못 잡니다. 항상 불을 켜놓습니다. 바깥에 잠깐 이제 하루에 몇 분씩 운동하는 시간을 주는데요. 운동할 때도 항상 교도관들이 감시합니다. 자, 그렇게 늘 감시하며 살아가는데요. 그 안에서도요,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는데요. 삶을 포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삶을 포기하는 사람. 그래서 이 낙심하고 좌절해가지고요, 이제 그 안에서 자살을 하는데요. 사람이 자살할 때요, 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신체를 훼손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이제 주로 목을 매달아서 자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옥 안에는 절대 끈이 없어요. 끈이 없어요. 근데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죠? 아주 그냥 심심해 죽겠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수건 있잖아요. 수건이 이 실이 있잖아요. 실로 이렇게 엮여져 있거든요. 가로 세로 이렇게. 그러면은요, 그 수건에 있는 실들을 뽑아서요, 끈을 만들어 가지고요, 그걸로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몰래 사용하다가 또 그걸로 목숨을 끊는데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사람들의 삶의 태도를 보면은 그 감옥 안에서 더 이상 나는 내려갈 데도 없다, 내 인생 끝이다 하고 삶을 마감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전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1999년도서부터 이 사형 집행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사형수 중에서 미집행한 사람들이 한 20여 명 하여튼 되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몇 사람들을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아주 잔혹하게 여성, 아이들, 여인들 아주 잔혹하게 뭐 한 10명 정도 그렇게 죽였던 많은 그러한 사형수들이 있는데요. 과거의 행적에 대해서 후회하냐라고 물어봤더니 한 사람도 후회하지 않고 전혀 죄책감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요, 변화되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감옥에 갇히고요, 아무리 어떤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감옥 안은 그 사람이 회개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사회와 격리시키는 그러한 역할만 할 뿐이지 새롭게 변화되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요, 그 안에서 전혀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전에는 막 눈에 살기가 있고 늘 막 폭력과 아주 그냥 힘으로 살아왔던 그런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만나서 아주 온순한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을 보면은 삶을 어떠한 태도로 바라보느냐. 예수님을 믿으면 이 땅의 삶뿐만이 아니라 이 땅 이후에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요, 달라집니다. 나이가 아무리 들었다 할지라도, 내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 나그네의 삶이고 그 이후에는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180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올바른 내세관, 종말관을 가지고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는 어떤 사람이죠? 오늘 죽어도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제 이스라엘하고 그 팔레스틴 지역에 전쟁이 일어나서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이 죽었을 때 그 사람들이 사후의 세계, 내세관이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 내세관에 따라서 그 시신을 수습하고 장례하는 풍습도 다릅니다. 유대교에 있는 사람들은요, 유대교에 있는 사람들은 기독교인하고 또 장례 풍습이 다른데요. 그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은 그냥 스올 같은데, 뭐 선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다 이 스올 같은 데 있다가 나중에 에덴 동산으로, 낙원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분명한 내세관이 없어요. 유대교인 사람들은.
그래서 이 유대교를 믿는 그런 사람들은 이 죽음 이후에 대한 그 세계에 대해서 불확실하기 때문에요, 굉장히 이 사후 세계에 대한 그런 확신이 많이 없고 또 불확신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이제 시신을 수습할 때 보니까요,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시신에 대해서 어떻게 하죠? 육신은 흙으로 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영혼은 우리가 정말 그 죽음 이후에 천국과 낙원, 천국과 지옥으로 우리가 간다라고 하는 그 확신이 있죠. 그래서 이 육신에 대해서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뭐 매장을 하던 화장을 하던 또 어떻게 하던 그것에 대한 좀 생각이 좀 자유롭습니다. 그런데 유대교에 있는 사람들은요, 시신의 일부라도 없으면은 큰일 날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신이 죽는데요, 그냥 죽은 사람 시신이 그냥 곱게 죽는 것이 아니라 막 포탄 파편이라든지 막 이렇게 참혹하게 죽었을 때요, 그 시신의 모든 부분들을 다 찾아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교에서는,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사망자가 우리나라 같으면 10명이면 10명 딱 이렇게 발표를 하는데, 유대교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신의 모든 이 부분들을 다 하나하나씩 찾아서 그래야 한 사람이 죽었다고 사망 발표를 하고 그 시신을 다 모읍니다. 그래서 하다못해 핏방울이 흘리거나 뭐 살점이 떨어져 나가거나 그러면은 그것을 다 모아다가 이렇게 한 자리에 모아놓고 한 명의 시신을 수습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한 것을 봤을 때 내세관이 어떠냐에 따라서 대하는 자세가 다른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나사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한 부자가 나오는데요. 이 한 부자는 이 땅에 살 때 아주 풍요롭게 그렇게 살아왔던 사람이에요. 풍요롭게 살아왔던 사람이고, 또 이 나사로가 하는 이 사람은 거지라고 표현을 하면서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이제 죽어서요. 죽어서 어떻게 됩니까? 그 이후에 보니까 이 거지 나사로는 하나님이 계신 그 천국에서 그렇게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데, 반면에 이 부자는요, 지옥, 여기서는 이제 음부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지옥에 가서 고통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 고통이 얼마나 괴롭고 힘든지요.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 나사로를 좀 시켜서 그 정말 그 물 한 방울 내 혀에 좀 찍어서 나로 좀 그렇게 이 괴로움을 조금만 잊게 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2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자, 그 지옥의 그 형벌, 지옥의 그 고통이 얼마나 괴로운지요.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한다라고 합니다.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한다. 그래서 얼마나 그 고통이 괴롭냐면 그 물을 찍어서 내 혀에 좀 이렇게 한 방울이라도 떨어뜨려서 나의 불꽃 같은 이러한 괴로움을 잠시라도 덜해보고자 하는 그런 간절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 힘들면 죽으면 그만이지라고 하는데요. 성경적으로 본다면 그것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 왜 그렇죠? 죽음 이후로 영원한 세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영생과 영벌의 곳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영원한 우리가 영생을 누릴 수 있지만 예수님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는 영원한 벌, 영벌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고 천국을 사모하듯이요, 지옥의 형벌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그 괴로움과 고통을 깨닫고 우리가 지옥에 가는 영혼이 없도록 우리가 더 전도하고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이 좋은 줄 알면은요, 지옥이 얼마나 괴롭고 힘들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지 않는다면 그 영혼이 영원토록 지옥에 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옥의 형벌은 끝이 없다라는 거예요. 영원하다는 거예요. 더 이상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고 영벌에 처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지옥의 형벌, 영원한 형벌, 이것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요. 우리가 그 영혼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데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어떻죠? 아프다라고 합니다. 아프다라고 합니다. 근데 젊었을 때는 별로 못 느끼는데요. 나이가 점점 들면 들수록 많이 아프시죠. 근데 대부분 어떻죠? 이 관절 연골이나 이런 데가 이제 점점 점점 망가지면서 이제는 걷는 것이 힘들고요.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것도 힘들고 이제 하나둘씩 뚝이 무너지고 이제 그 항아리에 금이 가고 깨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삶을 보면서요, 우리는 고통을 통하여서 아픔을 느끼고요, 또 힘들어함을 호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고통이 없고 또 괴로움이 없고 늘 좋은 일만 있으면 어떨까요? 천국을 사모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요, 이 고통을 통하여서 우리는 천국을 사모할 수 있고요, 또 이 고통과 괴로움을 통하여서 우리는 지옥의 형벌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 속에는요, 죄성이 있어요. 죄된 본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범하고 잘못을 했을 때는 그 죄에 대한 체벌을 하면서 죄는 무섭고 멀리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려서부터 교육을 하고 또 가르쳐 줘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이 좋다는 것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옥에는 괴롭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목사님, 정말 이 세상 너무 살기 힘든데 좋은 이야기만 하지 왜 지옥 얘기를 합니까? 왜 지옥의 형벌 얘기를 합니까? 너무 힘듭니다. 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천국의 기쁨이 있지만 지옥의 그 형벌의 고통도 우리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지옥은요, 고통을 끝내려고 해도 끝낼 수가 없다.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다. 영원한 이 불꽃의, 영원한 이 형벌의 고통이 계속 이어지는 것. 그것을 우리는 영벌, 영원한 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 26절입니다. 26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6절입니다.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죽어서 이제 두 가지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의 길, 천국이 있고요. 예수님을 믿지 않고 거부했던 자들에게는 영원한 벌, 또 지옥의 형벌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세계에서는요, 서로 교차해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천국에 있는 사람이 지옥으로 갈 수가 없고요. 마찬가지로 지옥에 있는 사람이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쪽, 즉 지옥에서 천국 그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있는데 그곳에 갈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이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리예요. 천국과 지옥. 물론 이 용어 자체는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천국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 낙원, 또 뭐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 우리가 이 표현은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는데 하나같이 공통점은 하나님과 함께, 우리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복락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반면에 지옥은 어떤 곳이에요? 지옥은 정말 지옥, 음부, 스올, 영원한 형벌의 곳. 그곳엔 하나님이 없고 그곳엔 영원한 괴로움과 고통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지옥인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 이 위에 제3의 장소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카톨릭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연옥이라는 것을 이제 슬그머니 내려놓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연옥이라는 것이 우리가 성경 66권에는 나오지 않는 이야기예요. 이 연옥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천국에 가는 사람은 극히 일부만 천국으로 바로 직행하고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연옥으로 갔다가 연옥에서 이 불시련을 받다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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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중에 천국으로 간다라는 제3의 장소를 만들어낸 거예요. 성경 66권에는 없지만 이게 이제 성경 외경, 성경 이외의 외경에는 그러한 일들이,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성경 66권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되지, 카톨릭처럼 성경 이외의 다른 것들을요, 외경이나 다른 책들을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면은 결국 더 이상한 이단 쪽으로 그러한 쏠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 지옥 이 두 가지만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연옥이나 다른 제3의 곳이 있어서 우리가 그곳에 마치 중간 지점처럼 거쳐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오늘이라도 죽으면 천국에 바로 가는 것이지 어디 연옥이나 다른 곳에 들렀다가 그곳에서 수련받고 있다가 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 천국과 지옥, 천국은 우리 하나님이 계신 곳, 지옥은 하나님이 안 계시고 영원한 형벌에 사단과 그의 추종자들, 귀신들이 가는 그러한 최종의 심판의 장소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요, 분명한 내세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자, 우리나라는 대부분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죠? 삼국시대에는 불교의 영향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대도 마찬가지로 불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우리가 고려대장경, 몽고의 침입을 받았을 때 불교의 힘을 통하여서 이 국난을 이겨보고자 그렇게 소원하면서 이 고려대장경을 그렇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불교권의 영향을 받았고요. 또 조선시대에는 유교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유교는 단순한 그런 학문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유교도 하나의 종교로 봅니다. 왜 그렇죠? 유교는 이 사후의 세계, 죽음 이후의 세계를 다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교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조상, 신을 숭배하는 것 아닙니까? 유교에서 강조하는 것이 제사 문화인데요. 이 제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모님이나 조상님들, 이 죽은 사람들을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제사를 지내면 죽은 사람의 그 혼령이 와서 이 자손들을 축복해주고 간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유교라는 것은 단순한 이 학문이나 어떤 것이 아니라 이 제사라든지 이 사후의 세계를 다루기 때문에 유교도 하나의 종교로 보는 것입니다. 자, 불교나 유교나 그 특징들이 무엇입니까? 다 죽은 사람에 대한 숭배, 또 이 땅의 삶을 살면서 힘들면 윤회사상에 의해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그렇게 막 거지라든지 삶을 또 망가뜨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우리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서요, 기독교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우리는 천국과 지옥의 분명한 내세관을 갖게 됐고요. 우리의 주어진 삶은 단 한 번뿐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우리나라의 이 삶의 모든 태도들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바로 이 기독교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잘 사는 나라가 됩니다. 게으르고 거짓말을 잘하고 늘 그렇게 어둠 가운데 있었던 나라와 민족들이요, 바로 예수님 믿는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면서 한 번뿐인 우리의 삶, 이 삶을 보다 가치 있고 후회 없이 살아가고자 그렇게 힘써왔기 때문에 이렇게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잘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내세관, 즉 천국과 지옥이 있고 우리에게는 단 한 번뿐인 이 삶을 가치 있고 소중하게 살자는 분명한 이 내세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네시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흔히 세상 많은 사람들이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확신이 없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새 삶을 흥청망청 살아간다든지 잘못된 그런 죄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오직 한 번뿐이고 그 이후에는 천국과 지옥 두 길이 있다는 것을 믿고 확실한 네시간을 가지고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